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여러분 즐기셨나요? 어머 어떡해. 너무 오랜만에 미오 프라텔로 돌아왔잖아요 여러분, 그죠? 그럼 다 같이 즐길 준비 되신 거죠? 손에 있는 거 잠시 내려놓고 여러분 다 일어나 볼까요?
일어나죠!
저기 치치 올라가서 확인해봐 얼마나 좋은지.
아니, 여기가 많이 높다던데 내가 올라가 볼게.
써니보이 안전해 안전해 한번 어, 확인해봐.
아, 안전이요? 아, 이 정도는 뭐 뛸 수 있잖아요, 그죠?
안전 좋은지. 이 정도 괜찮죠 여러분?
네? 네!
무릎 까딱 해볼까요? 무릎 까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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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딱. 아무도 안 하네, 나만 하네. 손은 감기고 무릎만 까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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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까딱 까딱. 손뼉은 못 치겠네. 잠에 살려나니까. 여러분 이제 그만. 분명히 카메라 놓고 함께 노는 날도 있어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럼 one, two, one, two,
맞아, 맞아. 만두 콜롬비아에서 또 이탈리아 라비올리
왔다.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만두.
예! 여러분 모두 아시죠? 손을 모으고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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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자, 한 번 더 갑니다. 자, 손을 모으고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킹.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천사 뛰어 뛰어 맘마미아 미오 프라텔로 네가 죽던 살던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미오 프라텔로 이렇게 불러 지친 나의 형제 나는 잡을 수 없는 다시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미오
감사합니다.
어, 오늘은 무대 인사가 있습니다.
인사. 그래요? 그냥 돌아갈 뻔했어요. 네.
아, 네, 오늘 제가 졌으니까 어디 가시는 거죠?
네.
편하게 가십시오.
네.
조심히 가십시오.
조심히 가십시오.
살펴가십시오. 또 오십시오.
네.
조심해.
<laughs> 감사합니다.
멀리서 오셨나봐.
자, 자, 치치. 네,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뭐 그렇게 계속 진행할 필요 없어요. 네. <laughs> 가위바위보 졌어요. 네. 뭐 아마 이렇게 셋이 하면은 저는 이 센터를 맡을 일은 거의 없을 것 같아요. 네. 아, 오랜만에 이렇게 또 같이 펄쩍펄쩍. 아, 여러분 앉으셔도 돼요. 네.
네, 앉으십시오.
앉으셔도 돼요. 다리 아프죠?
편안하게.
우리 다리 아픈데 써있지만 여러분 앉으셔도 돼요. 네. 아, 오랜만에 또 이거 느꼈습니다. 이, 이, 이거 공연하면서 이 벅찬 감정, 막 콘서트장 같은 이런 감정 오랜만에 느껴서 너무 행복했고요. 이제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아, 세 달간의 대장정 아름답게 쭉 이어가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써니보이.
네. 어, 행복했던 연습 시간이었고 오늘 공연도 굉장히 행복하게 한 것 같습니다. 어, 남은 기간도 분명 행복할 거고요. 음, 마침표도 행복하게 잘 찍을 수 있도록 어, 남은 기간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좋은 공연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주인공은 항상 마지막에 나- 등장하죠. <laughs> 아, 오늘 첫 공연을 정말 너무너무 떨리기도 하고 이렇게 많은 관객분들이 보러 와주신 거에 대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정말 우리 세 명, 저희 세 명뿐만 아니라 이번에 이 차 팀 정말 칼을 갈고 마지막 시즌이라고 들었습니다. 마지막 시즌을 정말 정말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마지막 여름을, 마지막 시즌과 정말 불태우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또 다음에는 정말 신나게 다 같이 싱어롱데이처럼 함께 부르며 콘서트 같은 마무리를 어, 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너무 오늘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